안녕하세요, 한물입니다. 요즘 물생활을 예쁘게 하려고 디아이와이에 힘을 많이 쓰고 있었는데요. 그것 때문에 천연수조 아이들을 많이 못 보여드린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한데 모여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작은 수조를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또 새로운 매력이 있더라고요. 특히 제가 세팅한 수조들이 우연히도 세팅이 비슷해가지고 넓은 한 장소를 여러 수조에 나눠 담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어, 우연이지만 참 예뻐요. 병풍 같기도 하고 어, 무슨 파노라마 사진 같기도 하고. 베타처럼 합사가 어려운 애들은 이렇게 세팅하는 거 괜찮지 않나요? 어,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버렸어. 암튼 우리 친구들 근황, 네오니들은 정말 강한 친구들이라 그런지 신경을 쓸 게 없어요. 저번 영상에서도 이야기했던 받을 때부터 지느러미 상태가 안 좋은 애들은 딱히 지느러미가 재생이 되거나 하지는 않았지만 그냥 그대로 잘 살더라고요. 다른 애들한테 옮길까봐 걱정을 했는데 뭐 그렇지도 않고요. 천연수조에 추천할 만한 정말 잘 어울리고 적응도 잘하는 그런 어종인 것 같아요. 우리 레고니 지금은 잘 지내고 있지만 초반에 비늘이 많이 상하기도 했었어요. 제가 빨간 수초를 기르려고 했었잖아요. 그래서 조명을 좀 강하게 했었는데 제 추측이지만 그게 스트레스를 좀 많이 줬던 것 같아요. 조명이 너무 세니까 조류들이 너무 많이 생겨서 빨간 수초도 잘 안 되더라고요. 빛이 강한 게 좋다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명을 적당히 하는 게 베타도 스트레스를 덜 받고 수초도 안정적인 것 같아요. 우리 한승깔하는 암컷 베타는 치명적인 지느러미 손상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활발합니다. 아, 베타 지느러미 관리가 정말 어렵긴 하네요. 우리 요정 같은 첫 수컷 베타는 배에 가스가 찼는지 아니면 불에 문제가 생겼는지 며칠 동안 계속 수면에만 있었어요. 그린다는 다 떨어지는데 먹으러 내려가도 뭐하고 온도를 좀 따뜻하게 해주니까 괜찮아져가지고 이제는 밑으로는 잘 내려가요. 근데 활동성이 많이 떨어졌어요. 지느러미도 많이 작아지고 그래도 밥은 잘 먹네. 성욕도 있고.
이게 아직 회복 중이라 일시적으로 가는 건지 늙어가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요즘 마이크로모스 사이에서 멍 때리고 바닥에서 멍 때리고 멍 때리는 시간이 많아져가지고 걱정이 좀 돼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 활발하고 지느러미도 풍성풍성했는데 히히. 마이크로모스들은 확실히 그냥 시래기랑은 다른 것 같아요. 지금 옆에 굵은 애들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확실히 부드러운 솜뭉치 마냥 자라고 있죠. 다른 수조는 이 정도로 부드럽게 자라지는 않는데 이 수조 마이크로모스는 특별히 더 부드럽게 자라더라고요. 네오니들 수조는 사라졌던 프리미엄 마이크로모스가 다시 생기고 있어요. 호! 비싼 거. 원래 프리미엄을 배양할 수조였는데 그냥 마이크로모스들이 다 장악해가지고 아쉬웠었거든요. 최근에 엘이디를 살짝 좀 조정해줬는데 그게 효과가 있었나? 아무튼 기분 좋다. 아 그리고 레고니 화산지에 모스도 하나 추가했어요. 버드나무 모스. 링에 끼워가지고 팔기 때문에 그냥 던져놨는데 합격! 예뻐. 다른 수초들도 전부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어요. 사이다처럼 산소방울이 계속 올라오는데 촬영 때문에 조명을 세게 했지만은 평소보다 좀 더 나오는 것 같네요. 베타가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짧은 물멍 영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